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 오심을 축복합니다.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저희들은 새날을 소망 가운데 맞이합니다. 비록 저희의 삶의 아픔과 고난과 위기와 때로는 궁핍의 어려움도 있지만, 그러나 이러한 모든 상황과 환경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심을 생각할 때 이 모든 것들을 넘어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또 주님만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대할 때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위기 가운데 다시금 용기와 희망을 얻게 하시고, 여러 가지 많은 갈등과 상처와 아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와 복의 말씀으로 다시금 굳게 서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실 말씀 사모합니다. 저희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스가랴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내가 이 남은 백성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아주 굉장히 희망적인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귀환하여 돌아온 백성들이 지금 많은 어려움과 아픔과 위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들을 격려하시고 그들을 회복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아주 하나님의 굳은 마음을 잘 드러내고 있어요. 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얼마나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되었을까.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새 힘과 용기를 얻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입니다. 자, 1절부터 보겠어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자, 이 스가랴서에서는 하나님을 만군의 여호와로 표현하는 성경 중에서 가장 많이 표현하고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 하늘의 군사의 여호와, 능력의 여호와, 권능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하나님이 강력하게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강하심과 역사하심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2절입니다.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한다. 질투한다. 이 질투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뒷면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의 사랑을 강력하게 표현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한다. 내 사랑이 뜨겁다. 난 뜨겁게 사랑한다. 나는 너희를 뜨겁게 사랑한다. 그러한 뜻이죠. 따라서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리라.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한다. 만약 누군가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 시온을 대적한다라면 하나님께서는 아주 진노하심으로 그 대적들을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대할 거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아주 열렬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3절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라. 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하겠다. 이 스가랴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 가운데 하나죠. 우리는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거하겠다, 너희가 돌아와야 내가 돌아오지 라고 하셨던 하나님이 내가 너희 가운데 왔다라고 말씀하신 걸 보았죠. 예루살렘 가운데 내가 왔다. 하나님 또 말씀하신 거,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한다. 너희 가운데 내가 있겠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에요. 하나님이 떠나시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리 좋은 성읍, 아무리 견고한 성읍, 아무리 부유한 환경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떠나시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하나님께서 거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무엇을 구합니까? 우리가 먼저 구할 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에요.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삶을 우리가 사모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면 우리는 두려워할 게 없는 거죠. 감당할 수 없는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하겠다, 거하겠다. 이렇게 되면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 된다. 성실의 성읍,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으로 살아있는 진리의 성읍이 되겠고, 또한 이 시온은 여호와의 산은 거룩한 산이 되겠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 자, 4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자, 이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다. 자, 길거리에 노인들이 다시 앉아요. 이전에는 어떻게 됐어요? 아주 쓸쓸하죠. 폐허가 되었죠. 거리에서 노인을 볼 수가 없는 거죠. 노인들이 길거리에 앉아 있는 모습은 아주 평화로운 모습의 상징이에요. 평화로운 모습이에요. 길거리에 노인들이 앉아 있는 모습. 네, 우리도 지나다 동네에서 어르신들이 정자나 쉼터에 앉아서 대화하시고 하는 것들을 보면 동네가 안전하고 평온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거리에 바로 노인들이 다시 앉을 것이다. 한가로이 앉아서 쉬는 모습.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자, 나이가 많아서 손에 지팡이를 잡는다. 이건 무슨 뜻인가 하면 예전보다 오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지팡이를 잡은 노인들이 많아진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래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래 살게 될 것이다. 이것 또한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이죠. 너희 오래 살아서 노인이 많은 그러한 평화로운 도시로 세워주겠다. 자, 그러면 젊은이들은 어때요? 5절이에요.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소년과 소녀들이, 청소년들이, 젊은이들이 광장에 가득하다는 거예요. 자, 청소년들이, 청년들이 광장에 가득하면 활기가 돋죠. 생기가 솟아나죠. 그 나라는 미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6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이러한 일이 일어날 때 이 일을 보는 남은 자들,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 그리고 본토에 있던 이 남은 자들이 볼 때, 야, 어떻게 이런 일이 또다시 일어나지? 우리는 다 완전히 멸망하고 끝인 줄 알았는데 하면서 놀랍게 여기겠지만, 하나님께는 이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이런 건 그냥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말이죠. 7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자, 또 어떤 말씀을 주십니까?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내 백성들을 해지는 곳, 해가 뜨는 곳, 먼 곳으로부터 내 백성들을 다 구원해 오겠다라는 약속이에요. 그들을 다 구원해서 어디로 데리고 옵니까? 8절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되겠다. 그렇게 하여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이것보다 더 놀라운 약속은 없죠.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줄게. 내가 너희를 진리와 공의로 그렇게 다스리는 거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이것보다 더 복된 일은 없죠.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것, 결국 하나님의 은혜의 선포죠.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인 거죠. 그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 그리고 우리를 진리와 공의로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 그리고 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 가져야 되는 거죠. 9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자, 또 어떤 말씀을 주십니까? 자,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지대를 놓던 날에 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자, 처음 성전을 지을 때 기초를 놓을 때 하나님께서 복의 말씀을 주셨는데 바로 그 선지자들의 말을 이제 너희가 듣는 거다. 너희가 듣는 거야. 그러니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뭐예요? 힘을 내라 라는 뜻이에요. 힘을 내라. 하나님의 격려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힘을 내라. 너희들 힘을 내라는 거예요. 똑같은 말씀이 뒤에 한 번 더 나와요. 너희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힘을 내어라.
이전에는 어떤 상황이었어? 사람이 삯을 못 받아요. 품삯도 제대로 못 받고요. 짐승도 짐승의 몫을 차지하지 못해요. 그냥 길거리에 겨우겨우 연명하며 사나운 개들만 가득한 거죠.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로 또 다 회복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그들이 서로 싸우고 다투고 불순종하여 일어난 일이에요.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다 풀어주시고 자유롭게 하시고 평화롭게 해주셔서 이 놀라운 회복이 일어날 것이다. 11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번엔 또 어떤 말씀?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자, 여기서 옛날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유다를 심판하심을 의미해요. 내가 이 백성들을 심판했던 그날과 같이 이제는 대하지 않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놀라운 복을 주셔요. 어떤 복이에요? 12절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다. 자, 뿌린 씨앗이 잘 자라 열매를 맺을 것이다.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을 것이다. 땅이 곡식을 낼 것이다. 하늘이 이슬을 낼 것이다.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백성들을 사랑하시면 이렇게 그들을 먼 곳에서 또 불러와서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시고 그들을 공의로 다스리시고 그들에게 이처럼 풍요롭게 공급하여 주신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풍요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자, 과거는 너희가 이렇게 너희가 저주를 받았지, 너희가 심판을 받았지. 하지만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고 너희가 복이 되게 하겠다. 너에게 복을 줄 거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힘을 내라. 두려워하지 말고 힘을 내어라. 이것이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또 묵상하면서 오늘 혹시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는 분, 또 삶에 어려움이 있는 분, 위기와 또 고난과 아픔과 상처가 있는 분이라면 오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천천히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 말씀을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조건이 뭐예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오. 그 사랑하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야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다시 쭉 이렇게 읽어보면 구구절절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두려워하지 말고 힘을 내어라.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두려워하지 말고 힘을 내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열렬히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또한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공의로 인도하시고 진리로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될 때 우리 가운데는 평화로움이 넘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어요. 그러니 우리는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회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일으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힘을 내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이 얼마나 위로와 힘이 되는지요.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심을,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심을 생각할 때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오늘 하루 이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넉넉히 삶의 위기를 이겨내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로 우리 삶이 은혜와 기쁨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